대화를 좀 하자. 앉아. 좀 떨어져서 앉아. 아, 사왔지? 응? 간식 사왔잖아, 간식. 우리 얘기를 좀 해. 아이, 잠깐 있어봐. 아? 손 올리지 말고. 뭐, 저쪽으로 가, 저쪽. 저쪽으로 가. 어? 아니, 저쪽으로 가라고. 좀 떨어져 앉으라고. 아니, <laughs> 아니, 좀 떨어지라고. 아유, 좀 이쪽에 좀 엎드려. 어, 자, 이제 그쪽으로 가. 어, 그쪽에 엎드려. 어, 거기 있어. 오지 마. 어? 움직이. 그냥 엎드려. 더 엎드려. 고개 들어봐. 고개 들어봐. 너 생각해봐. 어? 먹이를 살려면 돈이 필요하고, 네 간식도 살려면 돈이 필요하고, 맞아, 안 맞아? 맞아, 안 맞아? 근데 맨날 여기 있으면 돈이 벌려? 어? 그러니까 나가서 일을 하는 거지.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못 놀아줄 수도 있고, 응? 아, 자꾸 똑바로 써. 여기로 와. 아니, 여기로 오라고. 어? 진정해. 아, 진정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네 맘 다 알아. 네 맘 다 알아. 야, 어떻게 12시간을 다 같이 놀아줘. 그만 파고 들어와. <laughs> 아이, 그만 좀 파고 들어와. 뭐 아닌 것처럼 또 그러고 있어. 입냄새나. 아, 앉아, 좀. 머리 좀 밀지 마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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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아니, 여기 좀 가서 앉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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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앉아. 여기. 여기 앉아. 좀 떨어져 앉아. 떨어져 앉아. 어, 아, 거기 앉아. 그래, 착하잖아. 아이, 거기 앉아. 앉아. 아이, 거기 앉아. 앉아. 발, 또 발. 자꾸 발 써. 아, 침 묻히지 마. 또 침공격이야. <laughs> 앉아. 앉아. 알았어, 잘못했어. 잘못했다고. 알았어, 잘못했다고. 앉아. 일하고 왔잖아. 어? 일하고 왔으니까 못 놀아줬지. 아, 네가 바깥 자꾸 나가니까 못 걸었는 거고. 그러니까 네가 잘못한 거야. 나가서 찾길에, 어? 너 객사하는 경우도 있어. 저리 가.